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디모데후서 2장 1절에서 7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2장 1절에서 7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저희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또 내가 많은 증인 앞에서 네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내가 말하는 것을 생각해 보라. 주께서 범사에 내게 총명을 주시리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나의 전무후무라는 제목으로 같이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바울이 디모데후서 말씀은 바울이 이제 마지막 유언같이 이제 가장 사랑하는 제자 디모데에게 마지막 유언같이 한 이제 편지의 내용입니다. 가장 마지막으로 내 아들아 이러면서 바울이 이렇게 이제 마지막 편지 내용을 이렇게 적었습니다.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해라. 이제 마지막 부탁이었죠. 또 너가 많은 증인 앞에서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많은 사람들에게, 그리스도 예수 안에 강하고 충성된 많은 사람들에게 부탁해라. 그들이 또 다른 많은 사람들을 이제 가르칠 수 있으리라. 그러면서 뒤에 너는 이제 그 군사다, 경기하는 자다, 이제 농부다, 이제 이런 이제 마지막 편지의 내용을 쭉 이렇게 적는 그런 이제 하나님 말씀이 이렇게 쭉 나왔습니다. 여기 계신 많은 성도님들은 만약에 이제 자녀가 있고 진짜 아들같이 사랑하는 그런 렘넌트, 아니면 나의 자녀에게 가장 마지막으로 전달하고 싶은 것이 혹시 어떤 것이 있으시겠습니까? 저도 저는 이제 4살 된 아들이 한 명 있는데요.
저도 이렇게 자녀를 많이 키우고 길러보고 하진 않았지만 저도 제가 제일 마지막에 만약에 자녀에게 이제 전달해 줘야 되는 그런 내용이 있다면 저도 바울처럼 이렇게 똑같이 전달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 이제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하고 이제 너의 그 전도자의 여정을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걸어가라. 그럼 가장 마지막 부탁으로 이제 그런 부탁을 할 것 같습니다. 바울이 이제 그런 심정으로 이런 편지를 쓰는 겁니다. 이제 저는 대학부 사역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렘넌트들을 이제 요즘에 심방을 하고 이제 렘넌트들을 이제 만나 보면요. 특히 요즘에는 이제 그 고등학교에서 올라오는 렘넌트들 만나려고 이제 연락을 돌리면서 저희 교육자들이 좀 쭉씩 이렇게 심방을 하는 그런 기간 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 이제 한 지역에서 이제 렘넌트들 쭉 연락을 돌리는데요. 이제 렘넌트들이 없는 거예요. 명단에는 한 7명, 8명 있는데 대부분 다 연락이 대부분이 안 되고, 연락이 되는 렘넌트들은 최근에 이제 다른 교회에서 이사 온 렘넌트들이 연락이 되고, 저희 교회에 있던 렘넌트도 연락이 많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그러다가 한 렘넌트가 좀 연락이 되어서 좀 이렇게 좀 부모님이랑도 대화를 하고 좀 그렇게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그 렘넌트는 어떤 렘넌트냐면요, 수능을 완전히 망했다고 하더라고요. 수능이 완전히 망해서 이제 대학을 잘 못 갈 것 같고, 그래서 이제 대학부에는 좀 가기 힘들 것 같고, 좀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연락이 안 되는 렘넌트들 좀 사정을 쭉 들어보니까요, 대부분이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되게 공부를 좀 잘하고 열심히 하는 그런 지역인데요. 이제 고등학교 때 열심히 입시하고 열심히 공부하고 하다가, 야, 너 교회 안 가냐? 그래도 교회는 가야 되지 않냐? 그렇게 이야기를 했을 때 자기는 그렇게 교회를 가고 예배를 하면서 이 입시를 할 수 없다. 그렇게 부모님한테 이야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자기는 이제는 하나님을 내려놓겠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런 친구가 서울대를 가는 거예요. 서울대를 가고 이제 뭐 대한민국의 유명한 대학교를 들어가고, 이상하죠. 그래도 꾸준히 엄마 말 듣고 교회를 <laughs> 나오면서 하는 렘넌트는 이제 수능이 안 되고, 이제 수능 이제 공부가 잘 안 됐고, 이제 뭐 그런 이야기들을 이제 하더라고요. 저는 그 친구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너가 수능이 안 된 친구에게 너가 정말 잘 된 거다. 저는 <laughs> 제 진심을 담아서 <laughs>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는 정말로 그렇게 믿고 저는 정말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무리 많은 것을 가지고 얻는 것보다 성삼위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인생이 축복된 인생입니다. 성삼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고 성삼위 하나님이 주시는 기도 제목을 구하고 성삼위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신 나의 현장이 있고 나의 전도가 있고 나의 오늘의 삶 속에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그 보좌의 능력이 내 안에 가득하고 현장에 나타나고 나의 과거 오늘 미래가 성삼위 하나님의 증인으로 딱 세워지고 그것이 하나님이 만드신 전무후무한 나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많은 렘넌트들을 보면요, 이런 축복을 많이 잃어버리는 것을 참 많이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만든 전무후무한 내가 있는데요, 세상의 말을 많이 따라갑니다. 또 사람들의 말을 많이 따라갑니다. 그래서 내가 조금 문제와 어려움을 딱 만나면요, 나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내 인생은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거기서부터 착각이 오고 거기서부터 문제가 오는 것이죠. 저희 서론 부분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은 귀신은 믿으면서 하나님은 믿지 않습니다. 심지어 교인 중에도 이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렘넌트들은 어떻습니까? 렘넌트가 가는 길은 준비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모든 것이 문제와 어려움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렘넌트는 포기하거나 피하지 말고 싸워서 이겨야 합니다. 사탄은 우리가 염려하거나 흔들리고 분낼 때 역사합니다. 그래서 렘넌트가 반드시 찾아내야 될 응답이 나의 전무후무입니다. 나의 전무후무는 우리를 만드시고 또 나에게 계획을 가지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확신하노라 말씀하신 그 성삼위 하나님 안에 내가 있는 것이 나의 전무후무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 하루하루 강하며 그분의 말씀을 따라가며 그분을 바라보며 기도하고 힘을 얻으며 그래서 성삼위 하나님이 보내신 현장에서 그리스도 예수의 증인으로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전에도 없고 후에도 없는 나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힘으로 성공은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사람은 전에도 있었고 후에도 있을 겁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최고의 자리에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런 사람은요, 그렇게 최고의 자리에 올라가서 바벨탑처럼 무너지는 사람들은 전에도 굉장히 많고 후에도 굉장히 많을 겁니다. 하지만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하는 증거를 가진 사람은 전무후무합니다. 네, 내 인생의 과거, 오늘, 미래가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하신 증거가 되는 사람은요, 전에도 없고 후에도 없습니다. 이런 응답과 축복을 모든 성도님들이 누리시길 바랍니다. 저는 제 인생을 쭉 돌아보면 저는 제가 이랬습니다. 저도 이제 Remnant 출신으로 이제 Remnant로 쭉 자라왔거든요. 근데 Remnant로 쭉 자라왔는데 이제 하나님이 함께하는 그런 축복을 저도 이제 잘 몰랐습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뭔가 가정이 어려운 거, 그리고 뭔가 부모님이 이제 막 가정의 경제가 어렵고 또 부모님이 이제 뭐 제가 원하는 대로 해주지 못하고, 사실은 그렇게 큰 문제가 아니었는데요. 근데 그것이 그렇게 원망이 되고 그렇게 많이 상처가 되는 겁니다. 이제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비밀이 없으니까요. 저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저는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뭔가 쪽팔리기 싫고, 뭔가 친구들한테 인정받고 싶고, 뭔가 막 대단한 사람인 척 하고 싶고, 제 자신은, 제 내면은 완전히 전부 비어있고 상처만 가득하고 전부 거짓됐는데 그것 때문에 공부를 붙잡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성적 잘 나오고 조금 그러면 친구들도 부러워하고 주변 사람들도 뭐 이렇게 조금 이렇게 인정해주고, 그러니까 계속 거짓된 것이 계속 쌓여가는 거예요. 근데 그러던 어느 날 제가 이게 다 무너지더라고요. 혼자 있으면 너무 외롭고 너무 공허하고 너무 우울하고, 제가 고등학교 입시 이렇게 하던 그런 시기에 아, 더 이상은 못 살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이렇게 사는 게 너무 불행하다. 그래서 제가 진짜 그때 마지막으로 그런 기도를 했습니다. 어머니가 믿는 하나님 살아계시면, 그 류광수 목사님 그렇게 외친 하나님 살아계시면 하나님을 진짜 만나게 해달라고, 그런 기도를 제가 한 2년 동안 했습니다. 그러다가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실제 하나님이 만나지게 하는 은혜를 주셨어요.
근데 저는 그때 정말 엄청 많이 울었거든요. 너무 좋고 이런 게 평안이고 이런 게 기쁨이고 이런 게 행복이고 이런 게 감사구나. 근데 그때부터 저는 하나님 앞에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하나님만 따라가겠습니다. 성삼위 하나님이 나의 주인 되어 주옵소서. 너무 잘 안 되잖아요. 성삼위 하나님이 주인 되고 싶은데 하나님의 말씀 너무 잘 안 들리고 잘 못 붙잡겠고 너무 좋은데 너무 옛 체질이 너무 많고, 하지만 제 인생 그렇게 살고 싶었어요. 성삼위 하나님만 따라가고, 성삼위 하나님의 말씀으로 24하고, 성삼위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하며 24하고, 그분이 주신 힘으로 현장에서 24하고, 그게 너무 하고 싶고 그게 너무 저의 기도 제목이고 그게 너무 좋고 그랬는데요. 그 속에서 쭉 인도받다 보니까요, 하나님이 저의 많은 상처를 치유하시고 많은 힘을 주시면서 그게 좀 하나님 되어지게끔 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정말로 그 렘넌트들에게도 그렇고 저는 정말로 증인으로 이야기를 해줍니다. 전무후무한 너가 있다. 그렇죠. 전무후무한 제가 있더라고요. 성삼위 하나님의 증거를 가지고 증인으로 살아가는, 하루하루 행복하고 힘있고 그 말씀을 따라가며 하루하루 증인되는 전무후무한 제가 있더라고요. 여기 뒷부분에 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것을 찾으려면 먼저 393의 기도를 지속해야 됩니다. 그렇죠. 전무후무한 나를 찾으려면요, 성삼위 하나님과 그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이 하늘 보좌의 능력으로 내 안에, 내 현장에, 전무후무한 나와 업과 교회에, 그리고 과거 오늘 미래가 성삼위 하나님의 증인으로 완전히 충만케 되도록 하는 이 기도가 지속이 돼야 됩니다. 이때 나오죠. 저는 이때 제가 알게 됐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내가 교역자가 되는 것이구나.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만드셨구나. 저는 그 전까지는 전혀 몰랐어요. 너무 거짓된 제 모습 속에 있어서 제 인생에 저의 달란트가 발견이 되지 않는 거예요. 근데 이때 나오더라고요. 하나님이 주시는 나의 달란트. 그리고 이때서야 보이는 겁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을 끌어가는 말씀 성취의 흐름이 보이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행복하고 얼마나 기쁘고 힘이 나는 인생인지 모르겠습니다. 이때 우리 모든 렘넌트들의 학업에도 업에도 여기 계신 모든 성도님들의 업의 현장에도 하나님의 응답이 따라서 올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이때 되어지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가 편집되고 내 인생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제 새롭게 세워지고 기도 속에서 설계되며 생계를 위한 직업이 아니라 전도로 디자인되는 업이 됩니다. 이것을 전무후무라고 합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이런 전무후무한 축복을 하나님 주셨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Remnant 자체가 전무후무한 존재입니다. 여기 계신 모든 성도님들 존재 자체가 전무후무한 존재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저희에게는 문제도 증거거리입니다. 저희에게는 어려움도 증인되는 증거거리입니다. 저희에게는 오히려 핍박이 오면요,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오히려 저희는 더 강해집니다. 오히려 더 성삼위 하나님으로 24하게 됩니다. 그래서 믿음과 성령과 지혜 충만한 일꾼으로 되게 됩니다. 왜냐면요, 저희는 성삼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전무후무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셉이 그랬죠. 요셉은 문제가 오고 고난이 와도 상관이 없었습니다. 형님들이 나를 판 것이 아니요, 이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앞서 보내셨습니다. 제가 정말 은혜를 받고 나서 그렇게 되더라고요. 아버지가 우리 집이 어려운 게 아니고 하나님이 어렵게 하셨구나. 나에게 은혜를 주시려고, 하나님이 나를 전도자로 세우시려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강하게끔 하시려고, 전무후무한 축복을 주시려고 하나님이 일부러 그렇게 하신 거구나. 여기 모든 분들이 전무후무한 존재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모세는 이것을 어릴 때 어머니께 전달받았지만 80세가 되었을 때 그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사무엘과 다윗은 이 비밀과 축복을 어릴 때 깨달았습니다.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고 난 뒤에 이날 이후로 여호와의 신이 다윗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과 함께 하심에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였더라. 엘리사와 다니엘은 위기 때 깨달았습니다. 또 바울과 디모데는 가장 어렵고 핍박일 때 깨달았습니다. 저희도 하나님이 주시는 이 실제 언약을 붙잡으면 됩니다. 우리는 전무후무한 존재입니다. 실제로 네피림의 후유증을 막을 성도님들은 여기 계신 성도님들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언제 우리가 찾을 수 있습니까? 두 번째, 말씀과 기도 속에 찾을 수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성삼위 하나님은 오늘도 말씀으로 역사하십니다. 성삼위 하나님은 오늘도 기도할 때 우리에게 응답과 능력으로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말씀과 기도 속에 있을 때 모든 렘넌트와 모든 성도님들은 전무후무한 나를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디모데에게 바울이 이렇게 말했죠.
너희의 눈물과 거짓 없는 믿음은 그의 할머니와 어머니로부터 온 것이다. 그러면서 그 다음에 이야기를 합니다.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 강해라. 디모데는 이 말씀과 기도와 그 능력을 안 거죠. 이처럼 어릴 때 들어간 것은 절대 없어지지 않고 반드시 성취됩니다. 디모데후서 3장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디모데후서 3장에 저희가 같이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5절, 저희 14절부터 17절까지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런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 속에 전무후무한 우리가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입니다. 전도운동 속에 찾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삼위 하나님은 오늘도 전도의 역사를 이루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4장 1절에 보면 이렇게 나왔습니다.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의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네, 이번에 저희가 대림동 지교회에서 대학생들과 지교회를 마치고 이제 그 대림동 주변에 중국인들 캠프를 우리가 어차피 식사도 하고 하는데 조금 일찍 와서 캠프를 하기로 그렇게 렘넌트들과 함께 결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밥을 먹는데 식당 주인 그 중국인 아저씨께서 계속 물어보시는 거예요. 이제 저 계속 말 거시고 자기가 중국에 있을 때 91년도에 성경을 받았다. 그런데 이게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다. 여러 사람들이 막 전도하러 오는데 이제 뭐 저희가 조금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혹시 신천지냐 <laughs> 그러시더라고요. 아, 신천지 아니고 <laughs> 신천지는 나쁜 놈들입니다. 막 이러면서. 네. 조금만 전도를 생각하는데요. 하나님이 모든 만남을 다르게끔 다른 눈으로 보게끔 하시고 하나님 만남의 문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근데 렘넌트들도 보니 그러니까 너무 힘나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니까 너무 신나하고 저희가 다음 주간에는 중국말로 된 전도지를 가지고 가서 그 아저씨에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성경을 그냥 읽으면 안 되고 성경에 가장 핵심이 있습니다.
그게 잘 정리되어 있는 내용이 있는데 그것을 그 아저씨에게 다음에 선물로 드리고 그걸 읽어드리겠다. 그러니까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정말 아무것도 아닌 전도를 잠깐 생각하는데요. 렘넌트들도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살아계심이 현장에서 보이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힘이 나고, 네, 그렇게 기쁘게 인사하고 나가는 렘넌트의 모습을 제가 본 적이 없습니다. <laughs> 예의도 있어지더라고요. 네, 마지막 결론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이스라엘의 키부츠 운동과 미국의 블랙 다이아몬드, 싱크탱크, 유럽의 라운드 테이블을 능가해야 됩니다. 그래서 금토일 시대를 열어서 렘넌트를 키워야 하는 것입니다. 여기 계신 모든 성도님들이 이런 전무후무한 응답의 주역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네, 전무후무한 축복을 가지고 네피림 시대의 후유증을 막고 핍박과 문제가 와도 하나님 나라의 일과 미션으로 더욱 강해지고 더욱 충만케 되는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제 기도하고 말씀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전에도 없고 후에도 없는 우리의 인생을 성삼위 하나님과 동행하며 문제를 만나도 증거가 되고 핍박을 만나고 어려움을 만나도 증거가 되고 증인이 되는 전에도 없고 후에도 없는 인생과 삶을 우리에게 주신 성삼위 하나님을 진심으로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여기 있는 모든 성도님들이 전무후무한 존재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문제 와도 어려움이 와도 갈등이 와도 흔들리지 않는 분명한 정체성을 가지게 하여 주옵소서. 성삼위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와 전도로 강해지며 충만케 될 때 네피림 시대의 모든 후유증을 여기 계신 모든 성도님들이 현장에서 막게 하여 주옵시고, 현장의 수많은 병든 영혼들이 치유되고 돌아올 수밖에 없는 성령의 충만함과 하나님 나라의 일과 비밀을 오늘 하루 현장에서 이루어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